윤석열 전 대통령을 상대로 한 민중기 특별검사팀의 첫 피의자 조사가 약 여덟 시간 삼십 분 만에 마무리됐다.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 전 대통령은 이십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법무부 호송차를 이용해 광화문에 위치한 특검 사무실로 이동해 조사를 받기 시작했다. 본격적인 신문은 오전 열 시에 개시됐으며 정오 직전 점심시간을 이유로 한 차례 중단됐다가 오후 한 시에 재개됐다. 조사는 오후 다섯 시 십 분께 종료됐다. 이후 윤 전 대통령은 오후 다섯 시 이십육 분부터 약 한 시간가량 조사 조서를 직접 확인한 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쯤 특검 사무실을 나섰다. 특검팀은 이날 사전에 준비한 약 백육십 쪽 분량의 질문을 모두 진행한 것으로 전해졌다. 조사 내용에는 김건희 여사와의 공모 의혹을 전제로 한 여러 사안이 포함됐다. 구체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이전 명태균 씨로부터 약 이억 칠천만 원 상당의 여론조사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받았다는 의혹, 김상민 전 부장검사의 공천 청탁과 관련해 일억 사천만 원 상당의 이우환 작가 그림을 수수했다는 의혹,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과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, 로봇계 사업가 서성빈 씨 등으로부터 인사 및 이권 관련 청탁과 함께 수천만 원대 귀금속을 받았다는 의혹 등이다. 또한 이천이십일 년 말 국민의힘 대선 후보 신분으로 참여한 공개 토론회에서 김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과 허위 이력 논란과 관련해 사실과 다른 발언을 했다는 점도 조사 대상에 포함됐다. 윤 전 대통령은 조사 과정에서 제기된 혐의 전반을 대체로 부인했으며 자신의 행위가 형사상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법리적으로 설명하는 데 주력한 것으로 알려졌다. 조사에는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인 유정화 최명성 배보윤 변호사가 입회했으며 당사자 측 요청에 따라 영상 녹화는 진행되지 않았다. 조사 종료 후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은 진술 거부 없이 적극적으로 방어권을 행사했다며 질문과 답변이 비교적 원활하게 오갔다고 밝혔다. 특검팀은 남은 수사기간이 팔 일에 불과한 점을 고려할 때 윤 전 대통령을 다시 소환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. 향후에는 윤 전 대통령과 김 여사를 함께 기소할 수 있는 혐의 정리에 집중하는 한편 증거 기록 정리와 자녀 사건 이첩 준비에 수사 역량을 투입할 것으로 전망된다.